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와이골프 박형준프로입니다. 잘 될 수밖에 없는 시리즈 사 단계 오늘 한번 해볼 텐데요. 제가 사 단계에서 준비한 내용은 이 다운스윙을 하면서 생길 수 있는 실수를 좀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봤어요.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을 잘 이해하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연습 방법으로 연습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다운스윙이 훨씬 이상적으로 바뀌어지실 수 있으니까 영상 꼭 시청 부탁드리고요. 레슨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다운스윙을 하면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에는 공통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있어요. 팔은 계속 팽팽한 상태를 유지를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 얘기를 잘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들께서는 잘 될 수밖에 없는 시리즈 일 단계를 꼭 시청하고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팔은 팽팽해져 있어야 합니다. 자, 팽팽해져 있어야 하는데 다운스윙 과정에서 팽팽해지지 않고 느슨해지는 경우에 문제들이 생겨요. 근데 이 느슨해지는 것도 구간이 있어요. 이 허리 높이 정도를 이제 절반으로 기준으로 봤을 때 초반 부분이 백스윙 top에서 허리 높이까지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허리 높이를 지나서 그 밑에 임팩트 전까지를 이제 후반부라고 얘기를 해볼 텐데, 이 초반부에서 내 팔이 팽팽해져 있지 않고 접어진다거나 또는 이 중반에 지나서 이 후반부에서 이제 팔이 좀 접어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팔이 접어지면은 저희의 다운스윙에서 문제가 무조건 생기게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스냅을 많이 주려고 하는 느낌이기도 한 것 같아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확 이제 좋게 얘기를 하면은 뭐 lagging을 잘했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나쁘게 얘기를 하면은 너무 팔의 아크가 작아지면서 공을 맞출 수 있는 타이밍이라든지 공에 접근하는 채 각도가 너무 가파르게 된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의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은 이런 식의 문제가 생기는 것들이 저희가 다운스윙 때 생기는 공통점, 바로 팔이 팽팽해져 있지 않고 이렇게 접어지는 동작들이, 네, 또는 이런 식으로 접어지는 동작들이 어, 다운스윙에 실수가 나왔을 때 생기는 공통점이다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다운스윙 때 팔이 팽팽해졌을 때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요 느낌, 요 느낌. 제 팔을 보게 되면은 다운스윙 초반 부분에서도 팽팽해져 있는, 팔이 쫙 펴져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후반 부분에서도 계속 팔이 팽팽하게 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다운스윙의 모습이 실수를 줄일 수 있고 안정적으로 그리고 이상적인 모습을 만들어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사 단계의 목표는 바로 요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하면서 어떤 느낌도 느껴졌었냐면요. 어? 아이언도 쓸어치는 건가? 라는 그런 느낌도 받았어요. 근데 실제로는 쓸어치는 것은 아니고요. 너무 팔이 접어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상대적으로 느껴졌을 때 쓸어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렇지는 않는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 초반 부분에서 팔이 접어지는 동작은 왜 나오는 것이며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그리고 후반 부분에서 팔이 접어지는 동작들은 왜 나오고 이건 또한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보게 되면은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을 하려고 하는 이 전환 동작 초반 부분에서 팔이 이렇게 접어지게 되는 경우는요, 이제 첫 번째, 팔이 후행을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내 몸통의 회전이 리드를 하고 팔이 뒤따라오는 동작으로 만들어진다면 다운스윙 초반 부분에서 팔이 그렇게 구부정한 모습을 만들지 않을 수 있는데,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몸통의 회전이 선행하고 팔이 후행하는 것이 아니고 다운스윙 했을 때 몸통보다는 팔이 먼저 선행하는 경우, 쉽게 말해서 하체가 선행한다라는 느낌보다는 하체는 가만히 있고 오히려 왼쪽 어깨서부터 먼저 다운스윙이 이루어지면서 공을 칠 때 머리가 왼쪽으로 꼭 튀어나가는 것 같은 모습을 하고 계신 분들이 이제 하체보다는 상체가 오히려 선행을 하면서 다운스윙 했을 때 팔이 팽팽하지 않고 느슨한 모습을 어, 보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왜 자꾸 이 하체가 먼저 선행을 하지 못하고 상체가 나올까? 제가 이 부분을 한번 고민을 해봤는데요. 이것은 체중 이동의 문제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희가 이 체중 이동이라는 것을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쉽게 말해서 제가 한번 비유를 들어볼게요. 제가 여기에 서 있는데요. 제 요 부분은 약간 살 얼음으로 좀 이렇게 얼어져 있는 바닥이 있어요. 저는 지금 육지에 서 있는 거고요. 이 살 얼음 바닥이 잘 얼었는지, 내가 이 위에 올라가도 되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누르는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이렇게요. 이건 뭐냐면요, 제 몸에 체중을 다 이렇게 실어주는 거예요. 쉽게 말해 체중 이동이죠. 자, 이게 만약에 얼음이 깨져버리면 저는 빠지겠죠? 그렇죠? 왜냐하면 제 체중이 다 와 있잖아요. 제 체중은 뒤에다 둔 상태에서 발만 이렇게 압력을 줘보는 거예요. 이렇게 압력을 주게 되면은 나의 체중보다 훨씬 더 강한 힘을 전달해 줄 수 있음과 동시에 얼음이 깨져도 제가 물에 빠지지 않겠죠. 체중 이동이 아닌 압력 이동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압력 이동. 압력 이동이 좋은 것은 체중 이동보다도 훨씬 더 이렇게 강한 힘을 전달을 해줄 수 있고, 그리고 제 몸의 중심 자체도 훨씬 더 안정적으로 버틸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보통 골퍼분들께서는 체중 이동을 한다라는 거죠. 몸 전체가 다 딸려나가는. 그러면 다운스윙 하려고 했을 때 팔이 팽팽해져 있는 상태에서 다운스윙이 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상체가 튀어나가면서 네, 팔이 접어지는 동작들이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운스윙을 했을 때 체중 이동이 아닌 압력 이동을 함으로써 훨씬 더 하체가 선행이 될 수 있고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는 것인데, 제가 알려드리는 요 비유법을 잘 이해를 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이 잘못된 체중 이동을 압력 이동으로 바꾸실 수가 있어요. 제가 비유를 한번 들어볼 텐데, 우리가 장작을 패본다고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이렇게 위로 도끼를 들고서 이 장작을 제가 팰 겁니다. 그때 어떻게 뭐가 먼저 제일 움직이는지 아실까요? 제일 먼저 움직이는 것은 뭐냐면 바로 엉덩이입니다. 엉덩이가 뒤로 빠져주고 그 다음에 도끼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제일 먼저 움직이는 것은 엉덩이가 뒤로 빠져주고 이렇게 도끼를 내려치게 되는 거예요. 저희가 이 수직 낙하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 수직 낙하라는 걸 할 때도 보면은 엉덩이가 제일 먼저 뒤로 빠져준 다음에 팔이 내려와 줘야지 정확하게 힘을 전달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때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체중이 뒤쪽으로 옮겨가는 것 또한 압력 이동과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백스윙에 올라가서 저희가 오른쪽에 장작을 팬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때 여기서 우리가 하는 동작들은 뭐냐면 오른쪽에 장작을 패지 못하고 앞쪽으로 이렇게 도끼질을 하게 되는 거예요. 체중 이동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런 거죠. 근데 그게 아니고 압력 이동을 하려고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엉덩이가 먼저 뒤로 빠져줘야겠죠. 그러면은 훨씬 더 측면에서 채가 내려오는 동작을 만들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저희가 해야 되는 느낌은 오른쪽에 장작을 팬다 생각하면서 엉덩이가 가장 먼저 뒤로 빠져준다는, 저희가 몸이 이렇게 회전을 했으니까요. 이때 뒤는 이 방향입니다. 뒤로 엉덩이가 빠져준다라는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시작해주는 압력 이동이 이루어져야 다운스윙을 했을 때 팔이 몸통의 움직임보다는 후행을 하면서 팔이 팽팽하게 펴지는 동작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연습 방법은 바로 요겁니다. 하나, 둘, 셋. 실제로 바닥을 이렇게 내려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근데 이때 중요한 것은 팔이 아닌 엉덩이가 가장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팔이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진짜 몸이 벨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하시게 되면은 일단 첫 번째, 엎어 치는 거에 대한 고민은 안 하셔도 됩니다. 나 자꾸 드라이버 치면 슬라이스나 뭐 드라이버 치면 뭐 뽕샷나 아니면은 뭐 드라이버 치면 자꾸 깎아쳐, 뭐 아이언 치면은 나는 자꾸 페이드만 나, 뭐 이런 슬라이스가 나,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진짜 그냥 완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냥 개선이 확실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오른쪽에 장작을 팬다 생각을 하면서 엉덩이가 팔보다 먼저 이렇게 움직여주는 연습을 꼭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운스윙 이 초반 부분에서 팔이 계속 팽팽한 상태로 공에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팔이 하체보다 후행하지 않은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보통 이 공을 보고 맞춰야지, 뭐 회전을 해야지, 지면 반력 이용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다운스윙 때는 어떻게 보면 채가 높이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 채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힘을 저희가 알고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을 저희가 캐치하지 못하고 다른 부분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실수가 생기는 것인데, 일단 다운스윙 시작 부분에서는 엉덩이가 네, 팔보다 더 뒤쪽으로 먼저 빠져준다라는 느낌을 기억해 주시면 분명 큰 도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다운스윙 때 중반을 지나서 후반 부분에 왔을 때 팔이 접어지는 동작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텐데요. 이것은 뭐냐면 공간 생성의 부족이다 라고 얘기 드리고 싶어요. 공간 생성을 해줘야 되는데 그것이 부족했다라는 거예요. 무슨 공간을 얘기를 하는 것이냐? 이 공하고 몸하고와의 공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공하고 몸하고와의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된다 라고 하면은 다운스윙 때 이 임팩트까지 왔을 때도 팔이 계속 팽팽해져 있는 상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공간이 부족하다라고 하면은 오른팔이 몸에 걸리면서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삼 단계 영상 보시면은 오른팔이 몸에 걸린다는 얘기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얘기가 이해가 잘 안 되신다면 꼭 삼 단계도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백스윙 쭉 올라가서요. 다운스윙 때 엉덩이가 먼저 뒤로 빠져주고 그 다음에 몸이 회전을 하면서 공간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면은 오른팔이 몸에 걸리지 않고 쭉 나갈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계속 팔이 팽팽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동작이, 이 동작이 이게 뭐냐면 계속 팽팽한 상태예요. 팔이 다운스윙 하는 과정에서 큰 공간을 만들어서 공을 칠 수가 있고, 이렇게 공을 치게 되면은 거리는 덤입니다. 거리가 메인이 아니고요. 거리는 그냥 덤이에요. 거리가 덤으로 늘어요. 네, 진짜거든요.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이거를 처음에 들으면 되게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아니, 그 찰나의 다운스윙에 저걸 다 지키라고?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진짜 됩니다. 여러분, 안 되면요, 레슨 때려치겠습니다. 드라이버를 멀리 치는 스윙을 갖고 싶다면 파워스윙 로프 트레이너를 사용해보세요. 비거리가 쫙쫙 늡니다. 다운스윙 중반부를 지나 후반부에서 공간을 만들어줘서 팔이 접어지지 않도록 팽팽하게 만들어주는 것은요, 이 엉덩이 부분이 뒤로 많이 빠져주는 것이 가장 좋아요. 근데 이때 오른쪽 옆구리가 이렇게 펴지면서 뒤로 빠지는 거는 아무 의미 없어요. 이런 식으로 뒤로 빠지는 거는 아무 의미 없고요. 오른쪽 옆구리가 접어져 있는 상태에서 왼쪽이 뒤로 빠져줘야 되는데, 이거는 스트레칭을 많이 해주세요. 스트레칭이요. 저희 보면은 이렇게 들어서 오른쪽 옆구리 접어주고 그 상태에서 쭉 몸을 돌려주는 이런 스트레칭도 좋고요. 아니면은 앞에 기댈 수 있는 것을 잡고 쭉 몸을 왼쪽으로 돌려주면서 이 왼쪽 옆 라인을 많이 늘려주려고 하세요. 많이 하면 할수록 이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할 때 백스윙 쭉 들어주시고요. 다운스윙 때 장작 패듯이 엉덩이가 뒤로 먼저 빠져주고 그 다음에 쭉 회전을 해주는 겁니다. 진짜 기가 막히게 공이 맞거든요. 기가 막히게요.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엉덩이 먼저 빼주면서 장작 패기, 장작 패기, 장작 패기, 장작 패기 하려고 엉덩이 먼저 빠지면 바로 공간 생성. 내가 다운스윙을 했을 때 이런 느낌이 들어야 돼요, 여러분. 이런 느낌. 이거를 제가 더 자세하게 말로 표현을 하지 못해서 정말 정말 죄송한데요. 다운스윙 때 이런 느낌 아니고요. 체중 이동 아니고 압력 이동한 후에 공간 생성. 그러니까 공간 생성이라는 거는 그냥 회전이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팔이 팽팽해져 있는 상태에서, 팔이 쫙 뻗어져 있는 상태에서 약간 큰 원을 그리면서 다운스윙을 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여기서 이렇게 작은 원을 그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큰 원을 그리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냥 이거를 진짜 해주면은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께서 하실 수 있도록, 자, 첫 번째 장작 패기, 장작 패기. 오른쪽에다가 엉덩이 먼저 빼고 땅, 엉덩이 먼저 뒤로 빼고 땅, 요렇게 장작 패기를 하, 진짜 백 번만 해주세요. 하루에. 진짜 우리 한 일주일만 이거 하루에 백 번만 해주세요. 그러면은 다운스윙 때 이 동작이 저절로 나오거든요. 나는 그냥 이렇게 돌렸는데 이렇게 엉덩이 빼면서 돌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진짜 하루에 딱 백 번만 해주세요. 이거 백 번 하는데 십 분 걸릴까요? 이제 금방 할 것 같거든요. 이거 백 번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운스윙 때 요렇게 뒤로 빠져서 공간 만들어주면서 팔이 팽팽한 느낌. 여기서 큰 원을 그린다 생각하세요. 큰 원. 작은 원은 이렇게 그리는 게 작은 원. 큰 원을 그린다 생각을 하면서 스윙을 하면 진짜 그냥 기가 막히게 공이 맞거든요. 그냥 기가 막히게 공이 맞아요. 그러니까 요 느낌을 여러분들께서 느끼려고 하면서 하시면은 이 다운스윙이 너무 멋있어지고 이상적인, 너무 안정적으로 공이 맞을 수 있으니까 요거를 꼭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하는 얘기지만 진짜 여러분들 제가 어떻게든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저를 믿고 꼭 따라 주시고요. 네, 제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다시 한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와이골프 박형준프로였고요. 다음 레슨 영상에서 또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게 되면은요, 매주 업로드되는 영상을 업로드 하자마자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강요하는 건 아니고요. 제발 도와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